다솜이? 응? 열빙어 구워줄게. 까미가 오는데? 벌써부터? 불안한데? 한 마리 들고 튈 것 같은데? <laughs> 됐어. 이렇게 열빙어를 기다리는 아가새들. 어? 눈치 깠는데 지금? 눈치 깠는데 지금? 과연 까미에나 물고기를 발견할 것인가? 먹지도 않네. 됐거든? 어! 어! 자, 한번 오픈! 오, 나쁘지 않은데? 엄청 먹고 싶어 하네? 그러면 우리 몽이를 제일 먼저 한번 줘볼까? 우리 몽이가 너무 먹고 싶어 하니까. 몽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으이샤. 자, 몽이. 너 냄새 좋아요? 여기 알 부분 먹어봐요. 옳지, 옳지, 잘 먹네. 까미! 팍팍 씹어 먹어봐. 아이고, 좀 뜨거워서 그런가? 뜨거운가? 아이고, 맛있어?
먹는, 먹는 거는
근데 잘 못 먹는다. 가위로 잘라줘야 되겠다.
까미가 잘 먹을 것 같은데.
자, 자, 요거 씹어 먹어봐요. 아이고, 잘 먹네. 어우, 잘 먹어. 어떡해. 잘 먹는다.
새로운 맛이야?
이리 와. 자, 여기 있네.
새로운 맛이야? <laughs>
어머, 알 득템. 난리, 난리, 난리 블루스. 아름이 먹고 싶다. 먹고 싶은 아름이. 자, 먹어봐.
먹었니? 먹고 있어?
다 먹은 거야, 콩이는 벌써?
에이, 설마 그 큰 걸?
걔 없잖아.
저로 가져간 거 아니야?
아니야, 가지도 않았는데? 남의 그 몽실이도 다 먹었는데 뭐 벌써.
아이고, 우리 집 애들 환장하네. 아니, 다른 집 애들은 안 먹던데 우리 집 애들 왜 이렇게 잘 먹어? 무슨 일이야 이게? 아, 평소에 우리가 간식을 너무 안 먹였나? 우리 간식을 좀 안 먹이긴 하는데 우리 그래도 맨날 닭도 삶아주고 소고기도 주고 하는데 왜, 왜 이, 이렇게까지 환장하지?
몽실이 입맛 다시는 거 봐. 한번 보게.
누구?
콩이만 먼저 줘봐봐, 콩이.
콩이?
올 때는 앞에. 한번 줘봐봐, 어떻게. 금방 먹는, 먹는 스타일 한번 더 보게.
쟤 가는데? 가서 그냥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안 가잖아. 저기서 먹잖아, 그냥. 저.
어머, 쟤 그냥 씨, <gasps> 짱 잘 먹어. 쟤 미쳤어.
저 다 들어가지 뭐.
우와, 콩아! 콩 이거 맛있나 봐. 일단 방울이도 줘야 되겠다. 아이고, 몽이도 또 먹고 싶어. 몽이가 냄새 너무 좋아? 다솜이. 다, 어, 옳지, 옳지, 옳지. 자, 자. 뒤로, 뒤로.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너무 잘 먹어. 순삭. 맛있어? 배터리 맛있어? 아, 더 줘? <laughs> 더 줘? 더 줘? 너무 맛있었어? 아이고, 어떡해. 너무 맛있어. 백설아, 너 근데 두 마리째잖아. 아까 벌써 하나 먹었잖아. 아니, 뭐 우리 집 애들 무슨 일이야. 비켜, 몽이. 회동이 벌써, 벌써 먹어버렸다고. 너무 잘 먹는데? 회동이 첫 입을 찍고 싶었는데. 존맛 탱구리.
이것이 바로 존맛탱구리. 회동이도 순삭! 초코치킨은 내 느낌에 저기 통으로는 안 먹을 것 같아. 잘라줘야 먹을 것 같아. 어, 저리 가봐. 초코는 안 먹는가 보다. 던졌어, 저기, 저기, 저기. 아, 초코 먹네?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초코도 먹는다. 근데 먹는 거야, 뱉는 거야? 너 그러고 있으면 강아지들한테 다 뺏겨. 먹는 것도 아니고. 까미야, 저기 있다. 네 오빠 거 뺏어 먹어라. 야, 저거 먹어, 멍멍이들.
야, 먹는 모양이네? 왜 너 왜 안 먹어?
아름이가 처리! 조그맣게 잘라줘야 잘 먹어, 이렇게. 오빠 거, 오빠 거 안 돼. 아, 어, 아, 큰 거 안 돼. 노나 먹어, 노나 먹어. 자, 몽이도 일로 와. 노나 먹어. 노나 먹어, 노나 먹어. 노나 먹어. 자, 노나 먹어. 자, 노나 먹어. 먹방 합방. 몽이랑 까미 둘이 합쳐야 우리 보배 사이즈야. 어떡하면 좋아. 보배야, 앞에 큰 거 하나 있다. 옳지, 옳지, 옳지. 그거 큰 거 먹어야지, 그거. 옳지.
삼촌도 보배 사이즈 안 나올걸?
어, 몽이가 뺏어 먹는다. 보배 거. 어떡해. 어, 생각보다 애들 열빙어 너무 잘 먹는데? 지금 확인한 게 백설이 먹고 회동이 먹고 몽이, 까미, 봉, 저기, 봉, 보배 먹고 쪼꼬는 먹느니 마느니 하고 다솜이, 다솜이, 다솜이 이따가 저거 줘봐야 되겠다. 그리고 미아랑 도도는 내가 봤을 때 안 먹어.
다솜이도 안 먹을걸?
다솜이도 안 먹을 것 같아. 그리고 빼로 안 먹고. 자, 그럼 혹시 모르니까 앵주를, 앵주를 가봅시다. 다음 먹방 민미 쭈뽀, 미쭈뽀, 앵쭈뽀. 열빙어에 반응할 것인가? 안 먹을 것 같은데. 조금 잘라가지고. 꼬리보다는 대가리 타니? 거부. 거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아는 간식도 잘 안 먹고 진짜 심하게 입이 까다로워서 절대 안 먹을 거예요. 난 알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미아. 언니, 언니 물은 말고. 오늘 물은 말고. 이거 먹냐고. 해보려고. 이거. 민미? 이, 이거 먹어? 열빙어를 앞에다 두었습니다. 이게 이 열빙어 여기다 두었습니다. 과연 미아는 먹을 것인가? 미아, 이거 안 먹어? 민미? 안 먹어? 민미? 알았어. 가져갈게. 미안하다. 이게 뭐라고. 근데 바깥에 애들은 먹어, 미아, 이걸. 다솜이? 다솜이! 아니요, 언니 물은 말고요. 이거요. 다솜이 이거요. 다솜이? 아니에요? 안 먹어요? 먹어봐요. 다솜아? 다솜? 사료를 달라고 한다. 사료 줘? 와우! 아, 그렇게 막 공격적이 될 정도로 맛있다고? 우리 몽이 방울이한테 공격당했어. 알았어. 저 한 판 더 굽고 있어. 줄게. 기다려봐. 알았어. 몽이도 줄 거야.
열빙어 필요 없어? 군대나 때려? 그래도 열빙어 이거 좀 먹어주지 이거.